네, 성덕모 원장입니다. 오늘은 인간의 욕망이 참 건강하게 살기를 굉장히 원합니다. 또 우리가 텔레비를 보면 자연인들을 보면은 그저 자연에서 살다 보니까 수명을 오래 살기를 굉장히 원하는 것을 많이 보고 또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간의 생명의 연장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성경을 좀 잠깐 살펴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담부터 므두셀라까지는 약 900세까지 살게 만드셨고, 아브라함 때는 180대까지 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창세기 6장에 보니까 인간의 수명을 120세로 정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러면서 120세를 살질 못하고 전부 병에 들어서 또는 사고로 인해서 수명이 굉장히 짧아지고, 지금에 와서는 50세, 60세에 암이라는 병, 중풍이라는 병에 걸려서 생명이 점점 낮아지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우리 수명이 좀 연장이 될까 해서 저는 그 사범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생물학을 좀 많이 공부하면서 이 염류 발효 효소를 어떻게 개발하게 됐어요. 그것을 논문도 가지고 있지만은 많은 사람들을 섭취를 시켜보니까 생명 연장이 되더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생명 연장에 대한 얘기를 좀 오늘 하겠습니다. 그럼 염류 효소라는 게 뭐냐? 염류라는 건 여러분 우리 몸을 썩지 않게 하는 물질이 염류입니다. 자, 만약에 위장병이 있다고 우리가 가정을 합시다. 위장병은 위가 소화가 안 돼 가지고 부패하니까 자연히 위에 염증이 생기고 물혹이 생기고, 또 어떻게 생깁니까? 위가 하수증이 일어나 가지고 소화가 안 되니까 끄끄거리면서 심지어는 위암까지도 발생하면서 그 속에 세균이 헬리코박터리아는 그러한 균이 생김으로 해서 온갖 질병을 앓다가 수명을 단축시키는 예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 염류효소를 섭취를 시켜봤어요. 그냥 시킨 게 아니라 물에 타서 혈액에 들어가게 만들어서 혈액이 위를 치료할 수 있도록, 혈액의 pH를 맞출 수 있도록 한번 섭취를 시켜봤더니, 그 물에 타서 염류효소를 1.8리터나 2리터에다가 60ml 염류효소를 타서 섭취시켜 봤더니 22초 만에 입으로, 위장으로, 소장으로, 대장으로, 간으로 해독시키면서 피로 들어가는 겁니다. 피가, 염류효소가 pH가 7.4가 되니까 피가 깨끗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틀, 3일, 4일, 5일, 10일까지 먹여보니까요. 그 더러운 독소 있죠. 그 변냄새, 피 속에 있는 그 독소, 염증이 있는 그러한 더러운 독이 빠져나가는데 한 3일 정도는, 4일 정도는 방안이 진동할 정도로 더러운 독소가 빠져나오는데요. 그게 빠져나오고 나서 위세포가, 그 망그러졌던 위세포가, 상처가, 죽었던 세포, 병든 세포가 살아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위장병이 좋아지는 걸 보고, 이것을 이제 먹는 방법을 연구를 했습니다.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우리가 피를 깨끗이 하는 것이 염류효소를 만들어 봤어요. 또 한 가지는 음식에다가 믹사해서 먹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 음식을 먹을 때 농약이 들어있어요. 거의 다. 곡식과 채소와 과일은 농약을 뿌리지 않고는 재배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또 그래서 고추에는 탄저병이 들어있고, 또 모든 채소나 과일 속에는 농약이라는 그 농약이 agricultural medicinal이죠. 그 농약에는 사람이 먹으면요, 위나 심장 이런 것들이 마비가 와요. 또 통증이 오게 만들어요. 해독을 못하니까. 그걸 해독 물질을 이제 염류효소에다가 그거를 개발을 해서, 그리고 염류효소 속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천도에 죽지 않는 유산균을, 미생물을 그 속에다가 삽입을 해서 발효를 시킨 제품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개발해서 하나는 음식을 먹게 우리 몸속에 독소를 차단하는 제품이고요. 하나는 우리 혈액의 pH를 채워주기 위해서 물에 타서 섭취를 시켜봤어요. 그랬더니 위에 있는 박테리아, 헬리코박테리아도 없어졌고, 위에 있는 독소도 또 위가 헐었던 세포도 다시 재생이 된 거예요. 참 이 재생이 된다는 거는 우리가 쉽게 말하면 음식 속에는 프로타제, 음식 속에는 아밀라제 효소를 만드는 물질이 염류효소입니다. 그 다음에 단백질, 우리가 먹는 고기, 이건 프로타제라는 단백질이 있어야만이 발효가 돼가지고 우리가 위가 상했던가 또는 폐가 상했던가 어떤 물질이 어떤 우리 장기가 상했어도 그 상처난 장기를 다시 죽었던 병들었던 세포를 다시 재생할 수 있는 염류 효소가 들어있다는 것을 논문도 가지고 있지만은 그것을 발견하게 돼가지고 여러분한테 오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이 생명액을 바로 염류 효소라고 부르면 됩니다. 그래서 생명액이라는 건 뭡니까? 우리가 먹는 곡식과 채소와 또는 물과 또는 육류를 생명의 물질을 집어넣어서 만들어줘야만이, 염류 효소를 발효해야만이 생명이 연장이 되면서 우리 병든 것이 다시 세포도 살리고 또 뼈세포도 살려서 우리가 수명이 좀 연장이 되게 만들 수 있는 것이 염류 효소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리파제라는 게 있습니다. 리파제라는 건 염류 효소 속에 들어 있습니다. 리파제는 뭐죠? 콜레스테롤을 없애는 거죠. 이 콜레스테롤이라는 건 우리 몸속에 혈관에 붙어 있어요. 또는 그 장 속에도 붙어 있어요. 그 콜레스테롤이라는 거, 또 중성지방, 우리가 비만 오잖아요. 비만이 큰 병 아닙니까? 이런 거를 제거하는 물질이 염류, 리파제 이겁니다. 리파제를 효소가 없다면은요, 우리 몸에 콜레스테롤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생명 연장시킬 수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인터넷 들어가 보세요. 리파제는 HDL입니다. LDL이 없어지고 HDL로 만들. 그러면 심장 판막증이나 동맥경화가 올 수가 있습니까? 그런 효소가 들어있다면 동맥경화 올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밀라제. 네, 아밀라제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곡식과 채소와 과일 이것을 먹어서 효소로 해서 또는 미생물 효소로 해서 소화를 시킬 수 있는 것이 아밀라제입니다. 그 소화를 못 시켜가지고 섭취하면 그 곡식과 채소, 과일이 에너지를 낼 수도 없고 위에 머물게 되고 혈관에 쌓이게 되고 그래서 많은 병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많은 영양학자들이 아밀라제 효소를 분해를 못하니까 병들을 걸려서 고치질 못하고 있는 지금 생명의 연장의 길을 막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고기를 먹지 않습니까? 이 육류는 프로타제라는 그 단백질을 분해해야만이, 다시 말하자면 유산균에 의해서 또는 염류효소로서 분해를 해야만이 우리 몸속에 들어온 뼈세포를 만들고 또는 장기세포, 위가 나빠졌다, 위세포가 망그러졌다, 혈액세포가 파괴됐다, 또 대장에 용종이 생겼다. 그러면 용종이 생긴 세포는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죽어버리죠. 또는 없어져 버리지 않습니까? 그럼 다시 세포를 만들어야죠. 위장세포도 만들고 뼈가 망그러지면 뼈세포도 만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세포가 프로타제입니다. 그런 프로타제를 우리가 재생하기 위해서는 염류 효소를 믹스해야만이 프로타제를 만들어지니까 우리가 생명 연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명을 연장을 시키려면은 우선 약간의 운동 좀 하셔야 돼요. 자, 그럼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운동하는 비법은요, 그저 하루에 한 300m를 한 5, 6바퀴를 걸으면 됩니다. 또 뭘 하냐, 앉았다 일어섰다 이런 운동을 하면은 근육이 생깁니다. 근육세포가 살아, 염류해소를 들으시면 근육세포가 누가 만듭니까? 프로타제가 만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운동을 한다면은 생명 연장을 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생명 연장에 대해서 말씀을 하겠습니다.